계에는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정외과는 여의도의 일자리는 많이 줄어들지 않을걸요?
아,
<laughs> 그런데 그게 들어가기 위한 경쟁은 확실히 이제 에이아이나 이런 것에 대한 활용도가 떨어지는 사람은 들어가기 어려울 것이다. 제가 정치해보니까 너무 비효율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동화할 수 있는 건데 막 사람들이 다 매년 인력으로 하고 있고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정치 외교학이랑 에이아이나 이공학적 지식이 있는 사람이 같이 융합으로 해낼 수 있으면은 되게 많이 바뀔 수 있어요. 저는 선거 때가 되면 프로그래밍을 많이 합니다. 보면 학식 먹자 이것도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게 그냥 카카오 로그인이랑 같이 해가지고 신청 받아가지고 되는 거지. 이걸 만약에 뭐 전화 돌려가지고 뭐 사람 모으고 하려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잖아요.
알엔디 예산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과기부 장관이나 정치인들이 어디를 선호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분야에만 돈이 몰려가고 나머지 기초 분야나 이런 데는 돈 안 되는 데는 잘 돈이 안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꾸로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자동차, 뭐 배터리 아니면은 뭐 에이아이 이런 기업들이 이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민간이 최대한 많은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대신 당장 돈은 안 되지만 국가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것들, 핵융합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알엔디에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전 대한민국의 방산기술 같은 것도 적극적인 투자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게 날 줄은 몰랐지만은 어쨌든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고 나니까 유럽 전역에서 한국산 무기에 대한 선호도가 올라가가지고 지금 로템이나 아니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곳은 떼돈 벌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야말로 당장 돈이 눈앞에 보이진 않지만은 투자를 잘해놓으면 우리가 떼돈 벌 수 있는 케이스다. 좀 선제적인 투자 이런 게 필요한 부분도 있다.
어떻게 보면 수능 입시생들은 효율적인 풀이법이나 그런 걸 고수하는 것 같지만 이는 수학에서 가장 두드러지는데.
네. 네. 대학 입시에 있어가지고는 국공립대와 사립대가 조금 달라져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국공립대 같은 경우에는 줄 세우기가 좀 강화되어도 좋다. 그럼 사립대는 특화가 저는 제일 중요해질 걸 봐요. 저는 이 인하대학교라는 좋은 학교에 와서 항공 공부를 하기 위해 가지고 여기에 입결을 맞추기 위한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비효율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오히려 어릴 때부터 항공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그걸 준비해온 사람들이 더 높은 평가를 받는 곳이 돼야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게 지금까지 우리 체계이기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은 당연히 그 룰에 따라 오신 거지만 앞으로 잘하는 걸 또 특화하기 위해 가지고는 진짜 그럼 로켓에 미친 사람이 계속 로켓에 미쳐가지고 올라올 수 있는 세상, 저는 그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